자, 오늘 준비한 특급 정보. 어르신들의 마음을 훔치는 매력 덩어리, 남승민. 최신 정보 탈탈 털어서 여러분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게요. 혹시 요즘 남승민 씨 뭐하고 다니는지 궁금하셨죠? 텔레비전만 켜면 나오던 그 훈남, 요즘은 더 핫해졌대요. 콘서트, 방송, 거기에 숨겨둔 개인적인 매력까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2002년 3월 20일 경남 마산에서 출생하였어요. 170cm, 혈액형은 B형이네요. 팔룡초등학교, 마산중앙중학교, 창신고등학교, 백석예술대학 실용음악학과 보컬 전공이에요. 드디어 2025년 6월 9일 대한민국 해군 해군교육사령부 군악대 병장으로 만기 전역했어요. 2008년 순결한 당신으로 첫 데뷔를 했답니다. 공식색은 진분홍색이고요. 팬덤명은 승민들레입니다. 2018년 3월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얼굴을 알리고 2019년 의령군에서 주최한 이호섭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았어요. 어렸을 때 광개토대왕 째째한 로맨스 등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 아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가요제에서 입상을 한 계기로 가수의 꿈을 처음 꾸었다고 합니다. 순둥순둥한 이미지와 달리 초등학교 시절 전교 학생회장을 역임했다는군요. 복면가왕에도 천년의 사랑이란 이름으로 출연했었어요. 좋아하는 프로야구팀은 NC 다이노스입니다. 나성범 선수와 박민우 선수를 좋아한다고 해요. 꿈은 가수로서 전국 투어와 세종문화회관에서 단독 콘서트를 하는 것이 꿈이라고 합니다. 2023년 10월 10일에 해군 군악대에 입대하여 다소 연예인치곤 일찍 군복무를 시작했어요. 미스터 트롯3에서 손빈아님과 남승민님이 결승에 뒤늦게 진출했는데 남승민님, 추혁진님, 손빈아님이 결승전에 뒤늦게 진출하였어요. 특히 남승민님은 트롯맨 콘서트 VCR 촬영을 위해 여장을 했는데요. 그 미모가 상당하죠. 호호. 여장 투톱이 민수현님과 남승민님으로 정통이 나 있답니다. 망부석, 명자, 기도합니다. 울긴 왜 울어? 물레야. 모두 모두 클리어하게 너무 잘 불렀어요. 특히 나훈아님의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남승민님의 물레야에 반했답니다. 남승민님, 무대 위 모습만 봐도 심쿵인데 알고 보면 더 매력 덩어리래요. 속닥속닥 봉사활동도 꾸준히 하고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따뜻한 마음씨까지. 거기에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한다는데 북구 완벽한 남자 남승민. 그의 매력에 빠져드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남승민, 그는 대체 노래면 노래, 예능이면 예능, 인성이면 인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완벽남. 어르신들, 우리 모두 남승민 씨 응원하면서 그의 매력에 푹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남승민님 더더욱 승승장구하시길 우리 모두 함께 응원해요. 자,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 남승민님 파이팅. 승민들레님도 파이팅.